와, 조심해!
어, 미친!
바닥에 물 있다!
계속 운전만 해. 왜 이리 된 걸까? 우리 사이가 갑자기 어색해졌단 걸. 왜 달라졌을까? 웃음이 말라서 함께 있는 게 불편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정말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왜 sit in your car 계속해서 침묵만. Can you break the silence? 'Cause I don't want it. 라디오 소리만 이곳에 이곳에 무슨 말좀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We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아무런 말도 없이 정말 너무 다른 사이. 말없이 그냥 걷기만 해요. 대화 속에 what happened to us. 침묵이 내렸지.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보네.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You know I know we both know 이 침묵 깨져야만 해. 너도 나도 다 알면서도 쉽게 할 수 없는 일. 달리는 차 안에 우린 아무 말 없네. 너는 그렇게 운전만 해. 난 핸드폰 보네. 넌 창밖을 난 너무 답답해. 우리 사이 막막해 baby. 넌 운전만 해. 계속 운전만 해.
와, 개예뻐!
와우, 진짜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그죠?
그러니까요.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브걸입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 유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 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브걸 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여러분 안 더우세요? 더워요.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
네, 아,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인제 나이트 레이스에 초대되어서 또 의상도 살짝 네, 여기 분위기와 어울리는 걸로 좀 신경을 써봤는데 괜찮은가요? 네, 첫 곡으로 어, 운전만해라는 곡을 들려드렸고요. 이어서 바로 다음 곡 갈 건데 어떤 곡 준비되어 있을까요?
롤린!
롤, 롤린을 하기 전에 저희가 그 One More Time이라는 곡을 냈을 때 함께 나왔던 수록곡에 레모네이드라는 곡이 있어요. 그 곡을 하려고 하는데 어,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갈게요. 같이 더 즐겁게 놀 수 있게. 그 저희 후렴구에 You got the lemonade 후! 이게 있거든요. 그 후 부분을 같이 따라해 주시면 더 재밌게 저희가 무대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내가 할까?
네.
어.
해봐요.
You got the lemonade 후! 이때 이때 해주시면 돼요. 괜찮으시겠어요? 한번 더 해볼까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You got the lemonade 후!
귀신 소리 같은데요, 귀신 소리.
아, 이게 어, 몇 번 반복돼서 나오니까 어, 처음 실수해도 되니까 나중에 가서 마지막에 맞추면 되잖아요. 그럼 다 같이 레모네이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레모네이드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Boy, you're my lemonade. 천입에 툭 쏘는 짜릿한 느낌. Sour and then you 한마디로 널 다 설명 못하지. 네 곁에선 더위도 사라지곤 해. Baby, there is something in you. 시원하고 달콤한 향기. Wanna feel it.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넌 oasis 언제나 웃게 해. Know it like an ice cream. Yeah, I'm loving your You are my lemonade. Come on, 더 들이켜. Baby, don't you know 항상 네 곁에선 두근대는 맘 모른 정말. Baby, don't lie. I don't wanna waste my time. 어떤 말도 좋으니까 just say it. Make it sweet, that's right. Don't take my heart and break it. 난 널 원해. Yeah, you're amazing. Yeah, I know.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넌 oasis 언제나 웃게 해. Know it like an ice cream. Yeah, I'm loving your You are my lemonade. Come on, 더 들이켜. You are my lemonade. 좀 더 달콤하게. You got the lemonade. 내게 다가와줘. 넌 oasis 언제나 웃게 해. Know it like an ice cream. Yeah, I'm loving your You are my lemonade.
여러분들 실전에 강하시네요.
그러니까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 너무 잘해주셨어.
이때까지 이 레모네이드 노래 응원법 중에 제일 오늘 잘해주신 것 같지 않아요?
네, <laughs> 맞아요.
역시 역시.
근데 저희가 그 지방 공연을 굉장히 많이 다니잖아요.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가 공기가 좋다는 게 느껴지는 게 지금 벌레가
엄청
지금 저 한 세 마리 먹은 것 같아요 지금.
와우! 네.
단백질 보충 지금.
그쵸. 저도 이제 노래하면서 계속 먹었는데 여기 너무 아름답고 공기가 일단 너무 좋네요.
네, 와. 네.
그쵸?
그러니까요. 아, 날씨도 너무 좋고 여러분들 덥진 않으신가요?
그쵸? 오늘 많이 덥진 않죠?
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저희가 다음 곡으로 준비된 곡이 롤린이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면 같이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같이 함께 여기 또 오셨으니까 즐길 수 있게 저희가 응원법을 알려드릴게요. 중간중간에 롤린 롤린 롤린이 반복돼서 나올 건데 아시는 분들은 롤린을 따라해 주셔도 좋고요. 중간에 헤이만 같이 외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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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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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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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말다 하고 Rollin' in the deep. Wow!
와.
저쪽에 굉장히 많은 분들 계시거든요.
네.
좀 은근
거기 다 따라 불러주시는 거죠?
좀 소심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 다 보이니까요.
도와주세요.
같이 한번 외쳐주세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시작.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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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롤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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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롤린 롤린 롤린. 우! 너무 좋습니다. 저희 바로 이어서 롤린 들려드릴게요.
네.
너무 예뻐! 사랑해!
bbgirls, you ready?
나를 잊지 못해 baby. 날 보며 환히 웃던 너의 미소에 홀린 듯 I'm fall in love but 너무 쪽팔림에 한마디 말도 못해 baby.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굳게 닫힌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온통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사랑한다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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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까 말까 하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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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Hey, I just wanna be with you. 오늘 밤이 가기 전에 I can't 좀 더 다가와줘. Tonight I for you. You wanna touch me 알아. 대체 뭘 고민해 빨리 알아. 아닌 척 모르는 척 하다가 늦게 놓치고 후회 마라. I wanna you. 너의 눈빛은 날 자꾸 네 곁을 맴돌게 해. Just only you. 그다친 내 맘이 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 너의 생각뿐이야. 나도 미치겠어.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 자꾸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 사랑한다고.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이제 숨기려지 마요. 아닌 척하지 마요. 온종일 난 그대 생각에 잠긴 채로 나 이대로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기다리고 있잖아 baby. Just only you.
와, 이렇게 잘 따라 불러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아기, 아기들도 여기 많아요. <laughs> 아기 친구들도 되게 많은데 안녕.
안녕. 언니 이름 들고 저기 애기가 손 들고 있어요.
안녕. <laughs> 아기가 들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가 들고 계신 거예요?
<laughs> 아버지.
<laughs> 반갑습니다.
가족분들도 되게 많이 오셨네요.
고마워요. 안녕. 다 보여요, 여러분들. 여기서 너무너무 잘 보여요.
어, 저희 아직 두 곡 남았잖아요?
아니요, 한국인데요.
한 곡 남았어요?
네.
아니, 좀 롤린 끝나니까 좀 나가시, 나가시는 분들 <laughs> 다 보여요. 여기 너무 잘 보여요. 저희 아직 곡 남았는데 <laughs> 있어요. 감사해요.
네, 여기 앞에 많이 계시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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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빠르게 다음 곡 한번 해볼까요?
네.
다음 곡은 어떤 곡이 준비되어 있나요?
어떤 거요?
어, 어떻게 아시지? setlist가 공개가 됐었나?
그럴 수도 있어요.
아, 맞아요. 저희 <laughs> 마지막 곡. 네, 하이힐이라는 곡 들려드릴 거예요. 네, 오늘 일단 저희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앞으로 브브걸 어, 또 앨범, 새 앨범 준비 중이니까요. 앞으로 네. 나오면 한 번씩 꼭 스트리밍 해주시는 거 약속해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번 곡 호응 좋으면 저희가 한 곡 더 하고 갈 수도 있어요.
네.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네, 마지막 곡 하이힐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브걸이었습니다.
언니 너무 예뻐!
I'm a sexy girl. I'm a sexy girl. I'm a top girl. I'm a pretty girl. I'm a pretty girl. I'm a foxy girl. 눈빛은 도도하게 걸음걸이마저도 자신감이 넘쳐나게 표정은 아찔하게 날 바라보는 너의 숨이 넘어가 버릴게. 날 사랑하게 만들 거야. 드디어 너를 위한 특별한 밤 꼭 내 거로 만들 거야. 사랑해 너 하나만. 굽 높은 하이힐 날 좀 봐요. 그대가 좋아한다 해서 신었잖아요. 섹시한 하이힐 사이즈도 좁혀놔봐. 아무거나 골라봐. 널 위한 오늘 밤. 비밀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거나 골라봐. 널 위한 오늘 밤. 낮엔 너무 착하다가도 해주면 발식해지는 여자. 오빠 선배하다가도 가끔은 야할 줄 아는 여자. 남자가 원하는 게 뭔지 아는 여자. 마냥 가차가로 남자를 다룰 줄 아는 여자. 날 사랑하게 만들 거야. 드디어 너를 위한 특별한 밤 꼭 내 거로 만들 거야. 사랑해 너 하나만. 굽 높은 하이힐 날 좀 봐요. 그대가 좋아한다 해서 신었잖아요. 섹시한 하이힐 사이즈도 좁혀놔봐. 아무거나 골라봐. 널 위한 오늘 밤. 비밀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거나 골라봐. 널 위한 오늘 밤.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을 때 다 하는 여자. 난 그렇게 살 거야. 그 누구 눈치도 보지 않고 당당하게. 비밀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거나 골라봐. 널 위한 오늘 밤.
I'm a sexy girl. I'm a sexy girl. I'm a tough girl. I'm a pretty girl. I'm a pretty girl. I'm a foxy girl. High, high, high heel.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가는 척이라도 해.
나간 척이라도?
나가는 척이라도 나가는 척이라도 해.
내려갈까요? 나간 척이라도. 네. 너무 뻔하죠, 여러분들?
네, 너무 뻔하죠.
아유.
너무 아쉬워. 저희가 가기 너무 아쉬워서. 네. 한 곡 더 하고 가려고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빨리 집에 가야 되시는 거 아니죠? 아직 이거 시작도 안 했는데, 그쵸?
네. 여섯 시간.
네. 어, 진짜요. 여섯 시간.
좋은 선택입니다. 자고 가는 거. 어, 여러분 저희가 앵콜을 준비해 왔어요. 여러분들 한 곡이라도 더 들려드리고 싶어서 치맛바람이라는 곡 준비해 왔는데 많이들 아시죠? 애기들도 알아요? 알아요? <laughs> 아, 귀여워. 그럼 저희 치맛바람 앵콜로 하고 여러분들 이제 다음 이제 또 재미난 시간 또 보내셔야 되니까 저희는 그럼 이만 브브걸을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마지막 곡 하고 갈게요, 여러분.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브브걸이었습니다.
You know what it is. Because I'm bad. We are gonna be yeah. Ha! Ready? Ready? Yeah. We got
Just gonna keep it up. 날 보는 눈빛에 분명 적혀있어. 내게 rolling in the deep. 말도 안 지루한 따분한 get away. 난 더 특별함을 원해. 너에게 푸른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desperado forever 몰라도 돼. 오늘 너는 내 멋대로 Go far away. 바람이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 눈치 따위는 안 보여 baby. 날 향한 맘에 내 숨 따위는 끝나죠 baby. This is my way. Your eyes on my body. 눈 떼지 못해 넌. 우리 오늘 밤은 나도 let you go. Oh baby I'll be you now. 바람 불어와 두 볼을 스칠 때 또 괜히 나 왜 두근거려 왜. Call me the spirit 후회도 몰라도 돼. 오늘만은 내 멋대로 Go far away. 바람이 불어와 불어와. 내게도 사랑이 찾아와 yeah. 뜨거운 햇살이 비춰와 비춰와. 아름다운 여름밤이라고요. 살살살 불어 기분 좋은 날에 바람이 시원한 바람 살살살 푸른 바닷가에 너와 함께 있고 이 밤은 빛나는데 너와 fearless 난 없어 무서울 게 얼마나 내 맘과 같은 걸. We're just falling in love.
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조심히 가세요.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사진 한번, 아, 저희 사진 한번.
네.
감사합니다.
네, 브브걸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나이트 레이스 쇼 이렇게 마쳤습니다. 자, 저희 그리드워크 이벤트는 십오 분까지니까요. 안전하게 관람해.